톱니가 멈춰 있으면 우리가 할 일이야.
천천히 줄을 꼭 잡아.
무서워해.
여기서 멈추게 해.
열! 아!
내가 잡았어. 하나 확보. 도표. 이건 여기 맞는 것 같아. 각도를 맞춰간 이제.
다음은 더 강할 거야. 준비해.
여기, 여기 약해.
나도 옆에서 돕는다. 괜찮아. 내가 받는다. 우리의 시간이야. 모두 함께. 해냈어.
좋아, 성공이야.
이제 시간은 다시 흐른다.